네, 안녕하세요. 3학년 여러분. 오늘은 선생님이랑 6단원 일이 일어난 까닭에서 원인과 결과에 따라 이야기하는 방법 알기 라는 내용으로 공부를 해볼 거예요. 교과서는 174쪽부터 177쪽까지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원인이랑 결과가 무엇인지 같이 공부했었잖아요. 그래서 오늘은 거기서 좀 더 나아가서 원인과 결과에 따라 이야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할게요. 자, 그럼 교과서 펴고 준비됐나요? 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자, 174쪽을 보니까 일이 일어난 차례를 생각하며 행복한 짹짹콩콩이를 들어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밑에 그림이 네 가지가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네 번째 그림을 보니까 학생들이 운동장에서 놀다가 참새를 본 것 같아요. 그렇죠? 그리고 참새를 교실에 데리고 온 것 같은데 어떤 내용일지를 한번 잘 들어보고 여러분들은 오른쪽 175쪽에 2번 행복한 짹짹콩콩이를 다시 듣고 물음에 답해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질문이 두 가지가 있죠. 2번에 1번, 2번 두 가지가 있는데요. 선생님이 이야기를 들려줄 때 여러분들은 잘 듣고 거기에 답을 적어주면 돼요. 자, 준비됐나요? 좋아요. 그러면은 행복한 짹짹콩콩이 이야기 들려줄게요. 참새다! 야구공을 찾으려고 꽃밭으로 들어갔던 승호가 소리쳤습니다. 승호는 야구공을 장미꽃 속에서 찾아 던졌습니다. 그리고 조심스럽게 참새를 잡았습니다. 야구를 하던 아이들이 우르르 몰려왔습니다. 아기 참새구나. 엄마를 잃어버렸나 봐. 날려줄 거야. 승호는 아기 참새를 준 뒤 손을 높이 들고 깡충 뛰며 놓아주었습니다. 그러나 아기 참새는 길에서 깡충깡충 뛰어다니기만 했습니다. 승호는 파닥거리는 아기 참새를 두 손으로 감싸쥐었습니다. 참새를 어떻게 하지? 승호가 걱정스럽게 물었습니다. 선생님께 가져다 드리자. 그래, 그게 좋겠다. 승호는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갔습니다. 선생님, 참새 잡았어요. 승호를 뒤따라온 아이들이 승호보다 먼저 소란스럽게 말했습니다. 참새를 어떻게 잡았니? 잘 날지 못하는 아기 참새예요. 선생님께서는 승호가 내미는 참새를 받아 손바닥에 올려놓으셨습니다. 선생님, 교실에서 키워요. 그래야겠구나. 날 수가 없으니 잘 날 수 있을 때까지만 키우자. 그럼 아기 참새도 우리 반이네요? 참새 이름을 정해요. 아이들은 앞다투어 그럴듯한 이름들을 말했습니다. 선생님께서는 아이들이 말한 이름들을 모두 칠판에 쓰셨습니다. 많은 이름 가운데에서 짹짹콩콩으로 부르자는 아이가 가장 많았습니다. 아기 참새는 자기 이름에 맞게 짹짹거리며 콩콩 뛰어다녔습니다.
짹짹, 콩콩. 아이들은 아기 참새를 따라다니며 번갈아 이름을 불렀습니다. 그날 저녁이었습니다. 승호는 교실에 혼자 남겨두고 온 짹짹콩콩이가 걱정되어 잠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걱정을 하던 승호는 살그머니 밖으로 나왔습니다. 그리고 학교를 향해 달렸습니다. 승호는 조금 무서웠지만 조심조심 복도를 걸어 교실로 갔습니다. 어? 승호는 두 눈을 동그랗게 떴습니다. 교실에는 선생님과 여러 명의 아이가 와 있었습니다. 너도 짹짹콩콩이가 걱정돼서 왔구나. 선생님께서 아기 참새를 두 손으로 감싸쥐고 계셨습니다. 짹짹콩콩이를 사랑하는 친구가 이렇게 많으니까 아무 탈 없이 잘할 거야. 선생님의 말씀에 그렇다는 듯이 짹짹콩콩이가 짹짹 소리를 냈습니다. 자, 여기까지가 행복한 짹짹콩콩이 이야기였는데요. 여러분들 잘 들었어요? <laughs> 자, 그러면 2번의 질문에 아마 답을 적었을 텐데 선생님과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2번에 1번, 승호가 잡은 참새를 놓아주자 참새는 어떻게 되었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어떻게 되었어요? 그쵸? 길에서 깡충깡충 뛰어다니기만 했어요. 처음에 잡고 다시 놓아줬었는데 그냥 깡충깡충 뛰어다니기만 했었죠. 그날 저녁에 승호는 교실에서 누구누구를 만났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 누구누구를 만났죠? 그쵸? 담임 선생님과 친구들을 저녁에 교실에서 만나게 되었어요. 잘 적어주었어요. 그러면은 3번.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경험을 말하면 좋은 점을 알아봅시다. 자, 우리가 지난 시간에 원인과 결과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러면 그렇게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면서 경험을 말하면 어떤 점이 좋을지 같이 알아볼 건데요. 거기에 1번을 보니까 승호는 어머니께 아기 참새 이야기를 해드렸어요. 어머니께서는 왜 승호가 하는 말을 이해하지 못하셨을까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승호가 어떻게 이야기했는지 볼게요. 교실에서 참새를 키우기로 했어요. 저녁에 교실에 가봤더니 선생님과 친구들이 와 있었어요. 뭔가 좀 이상하죠? 그랬더니 어머니께서는 참새를 교실에서 키운다고? 친구들이 저녁에 교실에 왔다고? 약간 이해를 잘 못하셨죠. 왜 어머니는 승호가 하는 말을 잘 이해하지 못하셨을까? 그렇죠. 교실에서 참새를 키우게 된 원인을 승호가 까먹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저녁에 교실에 선생님과 친구들이 모인 까닭도 말하지 않았죠. 그 원인이나 까닭을 말하지 않고 그냥 승호는 교실에서 참새를 키우기로 했어요. 저녁에 교실에 가봤더니 선생님과 친구들이 와 있었어요. 라고만 말을 했어요. 그래서 어머니께서는 승호의 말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신 거죠. 그래서 3번에 1번에는 이런 식으로 참새를 키우게 된 원인이랑 교실에 선생님과 친구들이 모인 까닭, 이유를 말하지 않았기 때문에 라고 적어주면 돼요. 자, 그럼 2번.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경험을 말하면 어떤 점이 좋은지 정리해 보세요. 자, 어떤 점이 좋을지 한번 생각을 해보는 건데요. 거기에 일단 첫 번째, 겪은 일을 알기 쉽게 말할 수 있다 라고 되어 있어요. 우리가 어떤 일에 대해서 그 일이 일어난 원인이랑 그 일이 일어나고 결과를 생각하면서 말하면 듣는 사람에게 좀 더 알기 쉽게 말을 할 수 있죠. 이와 동시에 또 좋은 점은 뭐가 있을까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선생님은 말하는 내용을 듣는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라는 점이 좋은 것 같아요. 방금 위에 봤듯이 어머니께서 만약에 승호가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말했으면 쉽게 이해할 수 있었겠죠. 그렇죠? 그래서 말하는 내용을 듣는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다 라고 좋은 점을 적어 보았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도 이번에 답을 적고요. 아직 못 적은 학생들은 잠시 영상을 멈추고 마저 다 적은 다음에 영상을 재생하면 돼요. 자, 그러면 다음 페이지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176쪽을 볼게요. 4번 승호가 경험한 일의 원인과 결과를 생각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밑에 질문이 세 가지가 있는데요. 여기도 여러분들 잠시 영상을 멈추고 아까 들었던 이야기를 떠올리면서 1번, 2번, 3번의 질문에 답을 적어주세요. 답을 다 적은 학생들만 영상을 재생해서 선생님이 확인하도록 할게요. 혹시 이야기를 들었는데 잘 생각이 나지 않는 학생들은 조금 한번 생각을 해보고 정 생각이 안 나면 영상을 재생해도 좋아요. 자, 그럼 4번 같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승호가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간 까닭은 무엇이었나요? 그쵸. 야구를 하다가 참새를 발견했는데 아기 참새가 잘 날지 못했기 때문에, 그리고 아기 참새가 길에서 다칠까봐 걱정되어서 교실로 안고 갔죠. 그래서 저렇게 걱정되는 마음을 잘 적어주면 되고요. 2번 승호를 반 친구들은 참새를 어떻게 하기로 했나요? 라고 되어 있어요. 어떻게 하기로 했죠? 아기 참새를 교실에서 기르기로 했어요. 선생님께서도 허락하셔가지고 다리가 날 수 있을 때까지 기르자 라고 했었죠. 좋아요. 그러면 3번 승호네 반 친구들이 저녁에 교실에 온 까닭은 무엇일까요?
그쵸. 다들 아기 참새가 혼자 잘 있을까 걱정되어가지고 저녁에 교실에 친구들까지 오게 된 거죠. 그러면 이제 5번. 승호가 경험한 일을 원인과 결과에 따라 정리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여기는 선생님이랑 바로 같이 확인하면서 넘어가도록 할게요. 자, 첫 번째 원인이 빈칸이고 두 번째 결과를 보니까 승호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갔다 라는 결과가 나왔대요. 자, 그러면 저 결과가 나오기 위해서는 원인이 있어야겠죠. 원인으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왜 교실로 데려갔죠? 그쵸. 아기 참새가 잘 날지 못해가지고 승호는 아기 참새를 교실로 데려갔죠. 그래서 원인은 아기 참새가 잘 날지 못했다가 되겠네요. 그럼 다시 밑에 또 원인이 승호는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었다 라는 원인이래요. 오, 저런 이유로 어떤 결과가 나왔을까요? 우리 들었던 이야기를 잘 떠올리면은 그쵸. 승호는 저녁에 교실로 갔다 라는 결과가 나오게 됐죠. 맞아요. 승호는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되는 원인이 있어가지고 승호가 저녁에 교실로 가는 결과가 나오게 된 거예요. 그래서 거기 두 가지 빈칸은 저런 식으로 적어주면 되고요. 네, 그러면은 다음 페이지 가보겠습니다. 자, 177쪽에 6번을 볼게요. 행복한 짹짹 콩콩이의 내용을 원인과 결과에 따라 이야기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어요. 승호는 날지 못하는 참새가 다칠까봐 걱정됐기 때문에 참새를 안고 교실로 갔어. 앞에 게 원인이고 뒤에 게 결과죠. 이 친구는 잘 이야기했네요. 그러면 여러분들도 그 빈칸에 행복한 짹짹 콩콩이의 내용과 원인과 결과에 따라서 한 가지 한번 이야기해보면 좋겠는데요. 두 가지 빈칸에 한 가지만 일단 채우면 돼요. 근데 어떻게 채우는지 약간 좀 어려운 학생들은 그 밑에 그래서, 때문에, 왜냐하면과 같은 이어주는 말을 사용하면 원인과 결과가 잘 드러나게 말할 수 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렇게 이어주는 말을 한번 사용해서 내용을 원인과 결과에 따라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은 6번의 빈칸을 하나만 일단 채우고 선생님이랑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다 적어보았나요? 어려운 학생들도 있을 텐데 괜찮아요. 선생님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예시인데요. 이런 식으로 적으면 돼요. 승호는 저녁에 교실로 갔어. 왜냐하면 교실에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됐기 때문이야. 그쵸? 여기서 원인은 그치, 뒤에 나온 거죠. 혼자 남은 아기 참새가 걱정됐기 때문에 교실로 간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때문에, 그래서, 왜냐하면 같은 이어주는 말을 사용해서 여러분들이 원인과 결과를 적어주면 돼요. 6번은 그렇게 하면 되고요. 그럼 마지막 7번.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말하는 방법을 정리해 봅시다 라고 되어 있는데요. 거기에 빈칸이 있는데 거기는 선생님이랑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떻게 하면 되냐면, 그 일이 일어난 까닭과 그 까닭 때문에 생긴 일, 달라진 일을 찾아보는 거예요. 이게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말하는 방법 중 하나예요. 그 일이 왜 일어났는지 찾아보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생긴 일이 무엇인지를 찾아보는 거. 이게 방법 중 하나고, 지금 적으면 돼요. 그리고 두 번째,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생각해 본다. 그 결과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생각해 보고, 그리고 그래서 때문에 왜냐하면과 같은 이어주는 말을 사용한다 라고 나와 있죠. 그래서 7번의 세 가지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말하는 방법이 이렇게 있다라는 걸 여러분들 알아주면 좋겠어요. 자, 그러면 마지막으로 오늘 배운 거를 여러분들 퀴즈로 같이 풀어보고 마치도록 할게요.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경험을 말하면 어떤 점이 좋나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어떤 점이 좋았죠? 역시 우리 3학년 친구들은 수업을 잘 듣는 것 같아요. 겪은 일을 알기 쉽게 말할 수 있고 또 말하는 내용을 듣는 사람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점이 좋았었죠. 좋아요. 자, 그럼 그 다음 2번. 오늘 들은 이야기의 제목은 무엇이었나요? 혹시 기억하는 학생 있을까요? 선생님이 아까 들려준 이야기의 제목이 무엇이었죠? 오, 맞아요. 행복한 짹짹 콩콩이라는 참새와 승호가 나오는 이야기였어요. 자, 그럼 마지막 3번. 원인과 결과를 생각하며 말하는 방법 중 다음 빈칸에 들어갈 말은 무엇인가요? 그래서, 때문에, 왜냐하면과 같은 땡땡땡땡 말을 사용한다. 뭐죠?
네, 다들 잘 말해줬어요. 이어주는 말을 사용한다 라는 게 우리 오늘 배운 방법 중 하나였어요. 다들 잘 풀어주었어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원인과 결과에 따라 이야기하는 방법에 대해서 배워보았어요. 오, 다들 잘 배웠나요? 좋아요. 그러면 오늘 수업은 우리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새로운 내용으로 선생님이랑 만나도록 할게요. 다들 수고 많았어요. 안녕.